날씨가 좋으면 찾아가겠어요. 이도우. 굿나잇책방 북스테이. 근처 지도입니다. 뒷면은 안내문이니까 참고하세요. 혜원이 내미는 프린트물을 20대 중반의 여자 손님이 받아들었다. 북스테이 행사 사흘째. 오늘 밤 호두하우스에서 숙박하기로 예약한 서울 손님이었다. 어깨까지 오는 단발머리에 긴 모직 스커트와 낙타색 코트를 걸친 그녀가 그림 지도를 들여다보며 물었다. 펜션 입실은 몇 시부터인가요? 오후 4시부터예요. 그때까지 오시면 제가 미리 가 있을 겁니다. 혜원은 친절하게 답하고는 손님이 골라온 여러 권의 책 밑바닥에 책방 이름이 새겨진 도장을 찍고 스케이트장 쿠폰을 끼워 종이봉투에 담아 건넸다. 안내문에는 책방과 펜션, 스케이트장 위치를 그린 북현리 지도와 이용 방법이 앞뒤로 복사돼 있었다. 이번엔 거의 1시간 가까이 서가를 돌며 골똘히 훑어보던 청년이 계산 앞에 섰다. 피부가 눈에 띄게 하얗고 책들을 내려놓는 손가락이 길었다. 혜원이 봉투에 담는데 청년이 말했다. 쿠폰은 필요 없고 천혜호로 가려면 몇 번 버스를 타야 합니까? 길 건너지 말고 정류장에서 60-1번 타시면 돼요. 오늘 저녁에 돌아오실 거죠? 네, 밤에 입실할게요. 청년도 오늘 밤 숙박을 예약한 손님이었다. 그가 배낭을 메고 버스 정류장으로 총총히 사라질 즈음 전화가 울렸다. 사투리 억양이 수화기 너머 건너왔다. 여기 부산인데요. 펜션이 아직 얼어있나요? 혜원의 입가에 웃음이 스쳤다. 네, 사진보다 더 심하게 얼었습니다. 그럼 두 사람 객실 예약해 주세요. 여자친구들 둘이요. 숙박 날짜와 연락처, 이름을 받아 적고 수화기를 내려놓았다. 노트에 적힌 날짜 중에 이틀을 제외하고는 매일 숙박객이 기록돼 있었다. 호두하우스 객실은 3개였지만 손님 관리가 부담스럽지 않도록 하룻밤에 객실 두 군데만 받기로 했다. 커플도 한 팀, 혼자 오는 사람도 한 팀, 마지막 날 묵기로 돼 있는 가족은 아이와 부모여서 세 사람이 한 팀이다. 이런 행사는 처음이라 다들 설레면서도 긴장했는데 사흘째가 되니 차차 적응해 한결 여유가 생긴 모습이었다.
혜원은 자리에서 일어나 서비스로 놓아둔 쿠키와 보온병에 레몬차를 보충했다. 기와집 천장에 대들보는 긴 밀대걸레로 먼지를 닦아 윤기가 나고 외벽에 눈비가 얼룩진 자국들도 은섭이 며칠에 걸쳐 깨끗하게 닦아놓았다. 창살이 달린 작은 창문들마다 따뜻한 색깔의 커튼도 새로 달았다. 가장 힘들었던 작업은 서가의 모든 책들을 새로 분류한 것이었다. 책을 어떻게 진열할까 하는 문제로 책방지기와 회원들 사이에 의견이 분분했었다. 평소 은섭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책을 찾고 고르면 된다고 생각해왔지만 회원을 포함한 책방 식구들은 이번만큼은 조금 특별하게 책을 추천하기를 원했다. 다른 독립서점들과 외국 서점들의 사례도 부지런히 검색해보면서 인상적인 방식을 찾아보곤 했다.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한 날 읽으면 좋은 책, 이런 분류를 한 서점도 있네요. 하고 현지가 말했을 때 은섭은 눈썹을 슬쩍 치켜올리며 대답하기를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한 날 무슨 책을 읽고 종일 울어도 모자랄 텐데 하는 식이었다. 모두들 주장과 의견이 난무하다 결국 책방지기가 회원들의 뜻을 받아들여 몇 가지 제목으로 추천 도서를 모았다. 눈이 내릴 때 읽기 좋은, 봄을 기다리며 읽기 좋은, 청춘과 여행을 위한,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당신을 위해, 사랑이 아닌 다른 것을 원할 때, 작은 책방과 만나는 일. 눈이 내릴 때 읽기 좋은 코너에는 언젠가 회원들이 눈 내리는 풍경을 한 대목씩 읽었던 책들도 빠뜨리지 않고 꽂아두었다. 회원들은 주변에 입소문을 열심히 내주었고 해천 시내 골목길과 북현리, 남현리, 버스 정류장에도 노란 포스터가 개나리처럼 붙었다. 모처럼 행사가 부디 잘되고 별탈 없이 끝나서 굿나잇 책방이 손님들에게도 회원들에게도 기억에 남는 공간이 되었으면 싶었다. 오후 3시 무렵 종소리가 딸랑이며 현지가 메디슨과 또 다른 친구들을 데리고 들어왔다. 교대하러 왔어요. 어서 와. 책방을 둘러보던 고교생들은 곧 평대에 놓인 굿즈에 관심을 가졌다. 친구들이 퀼트 주머니와 털실 인형을 만지작거리는 걸 지켜보다 현지의 얼굴이 문득 밝아졌다.
다람쥐 한 쌍이 나갔네요. 오전에 팔렸어. 혜원이 웃으며 대꾸했다. 현지는 또 어떤 상품이 팔렸나 꼼꼼히 살펴보았다. 몇 날 며칠 밤을 새우다시피 만들었던 소품들이라 더 애착이 가는 듯 했다. 책갈피는 역시 블랙이 많이 나갔군요. 그치? 흰색은 익숙하니까 검은색이 눈에 띄었나 봐. 혜원은 코트를 걸치고는 가방을 챙겨 어깨에 둘러맸다. 자, 그럼 부탁해. 나는 스케이트장 들렀다가 펜션 올라가 볼게. 염려 마세요. 현지는 믿고 맡기라는 표정으로 진지하게 끄덕였다. 푸른 하늘에 구름 한 점 없는 청명한 오후였다. 한파도 누그러져 오랜만에 머리가 맑아지는 바람이 불어왔다. 기와집 처마 아래 눈사람의 삐뚤음한 모자를 새로 잘 눌러 씌워주고 혜원은 논두렁길로 발걸음을 옮겼다.